한 페이지 보겠습니다. 중국 제조 2025. 중국 제조 2025 프로젝트입니다. 독일의 공업 4.0과 미국의 제조 관련 정책에 대한 중국의 대응책으로 2025년까지 중국이 제조 대국을 벗어나서 제조 강국으로 성장하기 위한 제조 육성 전략이 바로 중국 중국 제조 2025가 되겠습니다. 노동 집약 집약형 제조업에서 벗어나 기술 집약형 스마트 제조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중국 정부의 의지가 반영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국 제조 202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동 집약형의 제조 업이 사업에서 이제 기술 집약형 스마트 제조 강국으로 나가겠다는. 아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마찬가지로 중국제조하면은 노동 집약형 제조업이었고, 그리고 중국제조 지혜할 때 지혜, 중국제조하면 기술 집약형 스마트 제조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은 바로 이쪽으로 이 노동 집약, 형 제조업도 중요시했지만 기술 집약형 スマート製造を、政府에서積極推進하고支援하고있다는ことを強調しています。中国制造2025一直被视为中国版的工业4.0，它的出台给中国制造业带来新的期盼和目标。여기서보면중국제조 2025 프로젝트는 중국판 공업 4.0으로 인식되고 있으며, 이 프로젝트가 출범됨에 따라 중국 제조업의 새로운 발행과 목표를 제시하였다, 가져다 주었다 이 말입니다. 被웨이는 뭐뭐라고 인식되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带來新的期판期판은 어, 기대, <목소리가> 어? 혹은 발행을 갖다 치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다음 그걸 보겠습니다. 특별提款权, 특별인출권입니다. 어. SDR이라고도 합니다. 국제통화기금(IMF)의 공적준비자산으로, IMF에 출자금을 낸 가맹국은 국제수지가 약화됐을 때 무담보로 외화를 인출할 수 있는 권리를 갖습니다. SDR은 금이나 달러의 뒤를 잇는 제3의 통화로 단주되고 있습니다. 2016년 10월 1일부터 중국 외화가 국제통화기금의 특별 인출권 통화 바스켓에 정식 편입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특, 특별히 관첸입니다. 昨天十月一日起，人民币正式加入国际货币基金组织特别提款权货币篮子，人民币由此向国际储备货币再进一步，人民币国际化迎来重要里程碑。 어제 10월 1일 날짜로 외화는 정식으로 IMF의 특별 인출권 통화 바스켓에 편입되었다. 그래서 호비 란즈, 란즈는 바스켓입니다. 호비 란즈. 이로써 외화는 국제준비통화로 한발 나아가는 동시에 외화 국제화의 중요한 이정표를 맞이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중국이 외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인민폐를 갖다가 그아 국제 통용 화폐로 만들기 위해서 IMF에 많은 금액을 그 공적 준비 자산으로 이렇게 어 출자금을 내서 아 인민폐의 세계적인 영향을 갖다가 이렇게 아 많이 누리면서 인민폐가 아 달러의 버금가는 이 국제 화폐로 이렇게 가기 위해 어 중국이 막강한 경제력으로 어전 세계를 갖다가 행사할 수 있고, 그리고 인민폐의 그어 국제 통화 통화로 이렇게 적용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터비에티 관측. 번투핀파이 미시, 토종 브랜드의 역습입니다. 자동차, 스마트폰 등의 분야에서 중국 토종 브랜드의 시장 점유율이 빠르게 확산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번투핀파이 니 본토 브랜드의 역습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 어 이전에 어 80년대, 90년대 하면 어 항상 소고기도 보면 외국 소고기가 더 비쌌고 국내에 사는 더 쌌습니다. 그래서 수입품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수입품을 비싼 가격에 주고 샀습니다. 하지만 서서히 이제 우리 한국의 제품이 품질이 향상이 되고 지금 한우 같은 경우에는 외국 수입 LA 갈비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그리고 어, 시장에서 물건을 사더라도 많은 것은 뭐 made in 뭐, USA 보다 어, made in 코리아 제품을 알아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외국 것 선호를 하다가 그래서 많은 비싼 가격을 주고 외국 제품을 사다가 아, 이제 스스로 우리가 우리의 제품, 우리 농산물도 마찬가지고 어, 항상 우리 본토 제품이 사실은 수입품보다 더 비싸게 팔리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본토 브랜드의 역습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제품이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게 되면 이제는 어 자기 나라 제품을 더욱 중요시하고 뭐상체라든지 야채, 과일도 외국 그런 그 과일 수입보다도 우리 국산 과일을 갖다가 더욱 중요시하고 더 비싸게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중국도 마찬가지. 이제는 중국 사람들도 이제 외국 제품을 좋아하고 외국 걸 많이 샀는데 아 이제는 본토 브랜드의 제품의 품질이 내국에 아 비해서 뒤떨어지지 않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 화장품이나 자동차, 스마트폰 뭐 이런 거 전부 이제는 중국 사람들이 아 오히려 값싸고 품질도 떨어지지 않는 이제 중국 제품을 애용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역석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b 品牌逆袭，中国化妆品市场破两千亿，本土品牌逆袭势头明显。国家统计局今日公布的数据显示，二零一五年国内化妆品零售额达两千零四十九亿元，中国已成为最大的化妆品市场之一。중국의화장품시장은인민폐로이천억을 돌파하였다라고 했습니다. 2천억이라면 한국 돈으로 약한 32조 원이 되겠습니다. 토종 브랜드의 역세의 추세가 두드러졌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쉴더하면 바로 추세, 명시하는 하 두드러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벤투하면은 이제 토종 브랜드, 중국 화장품, 본토 화장품 브랜드의 역세의 추세가 두드러진다. 국가 통계국이 최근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수주라고 하면은 데이터입니다. 현실 따르면, 2 0 중국 화장품, 2015년 중국 화장품 소매 판매 규모는 링샤어 라는 것은 소매 판매 규모는 2,49억 0 위안으로 중국은 이미 세계 최대 화장품 시장 중에 하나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화장품도 뭐 외국 화장품을 이이 쓰다가 이제는 어 중국 브랜드 제품을 어 쓰는 그런 추세가 명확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번투 e 파 I'm g 라는 표현법을 썼습니다. s e 징지 e o 징지는 공유경제 이미 생산된 제품을 여럿이 함께 공유해서 사용하는 협력소비경제입니다. 공유 경제의 가장의 가가주상상의 공유 경제의 최대의 가치는 뭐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을 서로 공유했는가보다도 협력과 참여의 이념을 강조하는 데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한 기계를 갖다가 한회사에 사용할 수 있지만 또 다른 회사가 또그 기계를 사용하려고 하면 또그 기계를 돈을 주고 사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계를 하나 두고 이제 여러 기업이 같이 그 기계를 쓰게 되면 비용도 절약되고 어 그리고 어그 기계를 일부러 뭐 내대를 어 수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공유 경제의 이런 새로운 어이 가치는 어떻게 보면 기업과 기업이 서로 협력하고 어 참여하는데 啊? 가장 큰 가치를 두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공상경제라고 합니다. 经济停止,经济停止 하면 경제, 통제, 경제, 停제하면 경제, 정체이제통로 정체 두제자제니다통지 통제, 경기 침제경제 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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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제,

그로벌 경기 침체 리스크 증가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경고하였다라고 했습니다. 펑션하면 위험입니다 위험 리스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병고 인수 합병하다. 今年前 3季度中国企业的跨境并购交易规模大概同比增长了1.6倍，占全球。 跨境 빙고交易의 2 0 정도, 前三季度中0 0家0 0 0 0金額在1 5 0 0 0美元左右올해 1-3분기 중국 기업의 해외 인수 합병 규모는 동기 대비 1.6배 증가하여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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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를 차지하였습니다. 1.3분기 중국이 매입한 해외 인수 합병금액은 약 1500억 달러에 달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두라고 하는 것은 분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첸산지두라고 하는 것은 1.2.3분기를 이야기합니다. 참 어, 확장 및고交易 규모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이 해외 확장하 국경을 넘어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의 해외 인수합병 규모가 딱히 동일 성 1.6배, 1.6배를 증가하였고 전 세계 확장 및 고교역의 20% 좌우, 이 중국 한 나라가 嗯, 중국 기업이 해외 인수 합병 규모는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수 합병 해외 인수 합병 규모의 20%를 차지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중국 기업이 그만큼 외국에 가서 이런 어, 굉장히 그 장래가 천망한 미래가 천망한 여러 가지. 어, 기업을 미리미리 사들인다 이거죠. 그래가서 거기서 부가가치를 많이 늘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 3분기 중국이 매입한 해외 인수 합병 금액은 약한 1,500억 달러에 달했다라고 하면은 뭐약한 170조, 170조나 썼다 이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경제강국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국제적인 영향력 그걸 갖다 발휘하기 위해서 어예 입지를 강화시키기 위한 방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어 중국은 어 세계 산도 경제 국제적인 그 영향을 갖다가 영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 아무래도 어 미국과 그리고 유럽 위주로 어 편성되어 있는 세계의 그 정치 질서에 어 중국이 경제력을 갖다고 동원해서 어 제3 국가의 어 리드로서 어 중국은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IMF에도 기금을 많이 충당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해외 인수 합병을 갖다가 어 중국 기업이 이렇게 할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어 중국이 비단 이 군사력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이제 전 세계에 영향력을 이렇게 발휘하고자 하는 는 중국 정부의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서 빨리 기말고사 시간이 다가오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이번 학기에 학생 여러분 얼굴을 한번 볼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무래도 코로나가 사태가 아직 진정이 되지 않고, 아직 사회... 사회적 거리두기가 곳곳에서 실행되어서 여러가지 어 불편하고 어려운 점이 많을 것입니다. 강산 어 선생님은 학생 여러분 얼굴이 다 생각이 납니다. 새록새록 1학년 때이그 모습부터 2학년, 3학년, 4학년 이 모습들이 어 사실은 이 강의실에서 수업을 하고 있지만 사실 여기 앉아 의자마다 여러분의 얼굴 모습이 내리에 스치고 그리고 가슴에서 생각이 납니다. 아무튼 항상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뵙기를 바랍니다. 학생 여러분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